시그널이랑 카인, 올가, 제니퍼. 제니퍼가 갑자기 밑에서 뛰어나오는 것만 조심하면은 뭐 괜찮겠네요. 갑자기 밑에서 튀어나와가지고 다다다다다당 하고 밀고 막 그것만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일단 도망치고 나면은 쟤는 저를 아무도 저를 못 잡기 때문에 그래도 블루로즈가 유틸이 상당히 괜찮아서 괜찮을 겁니다 아마.
정말 마음껏 죽여도 되는 거지?
하이퍼넷 접속에 성공하였습니다.
아, 흥분돼.
<laughs> 에이아이로요?
전투에 사용할 장비 세트를 선택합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재밌지. 재밌습니다. 저도 에이아이 해보고 와 이거 개재밌다 하고서 했는데 지금은 진판이 더 많아요.
이십 초 후 전투를 시작합니다.
<laughs> 양악하는 기분 막 개꿀.
십 초 후 전투를 시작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전투 시작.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타타타타타타타. 지하로 안 가나? 탱커가 위로 가버렸는데 괜찮나?
교전 발생.
일단 카인은 저기 있고 먹고 가도 되겠다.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여기 힐러 쓰레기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힐러 괜찮아요.
교전 발생. 아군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힐러 괜찮습니다 여기.
예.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아, 다 뺏어가네. 니가 다 먹네. 너무한 거 아니, 너무한 거 아니니? 올가야?
어디 한번 피해봐.
너는 위에 가서 라인 먹어. 나도 좀 먹고 살자. 너만 먹어?
괜찮게.
아, 넌 라인 먹지 좀. 아, 이거 내려. 그래, 니가 먹어라 그건. 아, 오버워치 하실 때나 롤 때나 서포터요.
교전 발생.
여기 괜찮아요 서포터도. 막 진짜 힐만 주는
조금 더 기다려.
교전 발생.
애도 그렇게 많이 없고 딜도 넣고. 근데 사실 빅토리아나 엘렌디스가 좋긴 한데 확실히 진짜
괜찮아.
교전 발생.
힐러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꽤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교전 발생. 교전 발생.
킴브님 어서오세요.
교전 발생.
교전 발생.
여기는 일단 스트라이커라서.
교전 발생.
오, 큰일 날 뻔했네. 뭐 괜찮을 거예요. 저도 있었어서 저거 스턴 걸렸어도 괜찮았을 겁니다.
교전 발생.
네, 안녕하세요.
교전 발생.
저번에도 한번 오시지 않으셨어요? 어, 익숙한 아이디인데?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교전 발생.
한번 오사, 와주셨던 것 같은데.
교전 발생.
업그레이드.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교전 발생.
지금은 제가 엄청 평화롭게 알피지를 하고 있지만,
교전 발생.
어, 일단은, 예, 일단은 롤은 진짜 저한테 안 맞는 게임이었습니다. 네, 저, 그건 확실히 말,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오버워치에서는 한 이천이백?
교전 발생.
그 정도 됐어요.
조금 더 기다려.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뭐지? 왜 앞으로 날아왔지? 이상한 애네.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아, 그건 진짜 잡기, 잡기가 진짜 무서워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뭐냐, 그래서 쿠레나이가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교전 발생.
어디 한번 피해봐.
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쿠레나이는 씨씨기 스턴, 스턴 씨씨기도 있고 궁이 잡기라서, 와, 쿠레나이랑 마주치면은 거의 뭐 아무리, 아, 맞아요.
교전 발생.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교전 발생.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이게 엄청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더 고통스럽게 죽여줄게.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히힛. 개꿀.
어디 한번 피해봐. 조금 더 기다려.
아, 왜 내 거 뺏어 너 자꾸. 야, 넌 라인이나 먹어. 아이, 개나쁜 새끼.
교전 발생.
아, 저거 자꾸 자꾸 내 정글을 뺏을라 그래.
아군 하이퍼가 당했습니다.
근데 가면 안 돼. 여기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난 죽음을 보았어. 네, 맞아요.
어디 한번 피해봐.
아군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기는 진짜 제외, 제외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일 차 방어탑의 방어력.
아하! 보셨습니까?
아군 더블 킬! 처단자.
어디 한번 피해봐.
심장이 어디야?
<laughs>
어디 한번 피해봐.
맞아, 아 맞아. 미게나르트는 또 이게 그거 다 쌓아놓고 오면은 두 번 잡더라고요.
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쌓으면은 두 번 잡더라고요, 연속. 잡았다가 내려놓고 또 잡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니 왜
교전 발생.
그래가지고 거의 뭐 잡히는 순간 그냥 죽는다고 보면 되는 것 같던데.
심장이 어디야?
그니까요. 아, 딱 우리 팀이 딱 이연잡 하면은 그냥 바로 들어가서 궁 난사 그냥 막 다다다다다닥 박아놓으면은 그냥 그게 개꿀입니다, 진짜.
교전
응, 안 아파?
심장이 어디야? 조금 더 기다려.
교전 발생.
아히.
교전 발생.
심장이 어디야?
아, 저 오른쪽으로 갔나?
교전 발생.
아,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한번
와, 큰일났다. 아, 씨, 씨발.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와. 아하, 저기서 왜 제가, 아니, 왜 제가 거기서 나와?
아군 제압.
어? 너무,
교전 발생.
왜 거기서 나오는 거지? 아, 이씨. 레드 올가 잭하시는데. 아, 맞아요. 진짜 저 아까 잭하는데
교전 발생.
내 차례야.
교전 발생.
쿠레나이가 저만 보면 제가 한타 참여하려고만 하면 뒤에서 나와가지고 잡고 잡고 잡고. 아, 개고통 받았어요.
교전 발생.
개고통 진짜. 와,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만 나 한 번만 살려줄래? 한 번만 살려줘.
조금 더 기다려.
미안해.
심장이 어디야?
아, 감사합니다.
교전 발생.
아, 이정님 어서오세요.
어디 한번 피해봐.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그치. 아, 그니까 이게 진짜 엄청 힘들더라고요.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디 한번 피해봐.
아, 아픈데? 시그널 아픈데?
일단 얘들아, 나 파밍 좀 할게.
교전 발생.
아직,
교전 발생.
조금 더 기다려.
교전 발생.
그쵸. 빅토리아 무시하기에는 힐이 생각보다 꽤,
아군 하이퍼가 당했습니다.
힐도 그렇고 부활도 부활했는데 막, 막 랜덤으로 살리는 거잖아요, 부활이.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근데 막 살리는 거 보니까 다 잘 큰 애 살리고 하면은 그냥 한타에서 체력도 없는데 잘 큰 애가 와서 그냥 녹여버리는.
교전 발생.
심장이 어디야?
아군 하이퍼가 당했습니다.
당했니? 내가 돌아갈게.
교전 발생.
큰일났네.
찾을게.
죽을 뻔했다. 시프트 있긴 했는데 그래도. 아야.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아, 쟤 나보다 더 길어. 왜 삼 번 올렸냐?
교전 발생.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아야, 몇 번을 쓰는 거야 궁을. 그만 써 임마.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두 명 잡았고.
더블 킬!
사 번을 올렸어야 되는데 잘못, 아, 템을 잘못 샀어. 잘못 올렸어요, 업그레이드를. 아, 템 잘못 올렸다. 유동사격으로 올려버렸네. 난사 올렸어야 되는데, 난사 씨씨기 무시 올렸어야 되는데.
아군 하이퍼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왜 죽었니?
적군 본진의 무적이 해제되었습니다.
심장이 어디야?
수고.
처단자.
가, 처단자. 지금까지 일 데스. 일 데스면 무난하죠. 육 킬 일 데스 사 어시 무난합니다.
어디 한번 피해봐.
교전 발생.
안녕?
찾을게.
와,
발생.
시드. 이렇게 이걸 피하기 위해 가져온 시드입니다.
교전 발생.
소은님 어서오세요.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교전 발생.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네가 날 이길 것 같아!
적군 하이퍼를 파괴자.
어딜 감히.
교전 발생.
조금 더 기다려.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저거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오케이, 이거 잡고.
교전 발생.
찾을게.
뭐지? 이거 뭔가요, 이거? 저격 중이라는 건가?
얘는 막.
한번 피해봐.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야, 와, 잘한다. 저쪽 우리 팀 아테나가 잘하는 것 같아요. 딱 한 명 한 명 잘 갖다 주네.
교전 발생.
아,
교전 발생.
여기로 들어가도 될까?
조금 더 기다려.
안 되네. 자,
말해도
아, 야, 없는데 시드 없었어.
아군 제압. 파괴자.
너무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있었던 것도 좀 있고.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와, 아테나 잘한다.
아군 더블 킬.
야, 야, 여러분 승리합니다.
학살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야, 이긴다. 아, 저거 안, 안 밀렸다.
교전 발생.
아, 방어력이 감소하고 시야가 보여요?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저게 그건가 보죠? 그 개궁? 누구냐?
교전 발생.
시그널 궁?
끝이라줄게.
조용히 해, 방울아.
교전 발생.
어디 한번 피해봐.
지금 우리 안 좋은데. 야, 빠져, 빠져, 빠져. 궁 빠졌다. 뻘궁.
어디 한번 피해봐.
아, 근데 야, 너무 막 나도 한 대 맞긴 했지만 그래도 그러지 말자.
교전 발생.
날 찾겠다고?
아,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흔들어! 아이, 늦었네.
교전 발생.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야하!
어디 한번 피해봐.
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심장이 어디야?
아, 아이, 아,
아직이야. 아직, 아직이야.
안 따라갈래 그냥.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아, 조졌! 아, 야, 이
당했습니다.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상자요?
정복자.
어떤 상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몹, 몹 죽이면 나오는 상자요?
교전 발생.
아, 저 올가 저거 말하는 건가요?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지배자. 교전 발생.
근데 저거 올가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발생. 교전 발생.
사 번. 이제 난사, 난사가 이제 씨씨기 방해가 없죠. 사 번을 풀로 업을 했기 때문에.
이번엔 내 차례야.
하지만 이길 것 같네요 이제.
심장이 어디야?
나도, 나도, 나도 싸울래.
발생.
나도 싸울래.
심장이 어디야?
아, 아 진짜요? 근데 왜 좀, 좀 우리, 우리 좀 해주지.
쓸게.
우리도 먹게. 같이.
본진의 방어력이 약화되었습니다.
같이 좀 나눠 먹지. 원래 좋은 건 나눠 먹으라고 있는 건데.
어디 한번 피해봐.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불멸자. 아군 하이퍼가 당했습니다.
이건 도망가야 될 빌이다.
쓸게.
핫닷! 타닷! 도망가! 오, 위로 올라갔나 보다. 아, 다행이다. 휴. 어, 가면 안 될 것 같아.
어디 한번 피해봐. 잠깐! 날 찾게 되고?
도망가야 돼요.
어디야?
적들이 워낙 많아서 할 수가 없네요.
아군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멍을 내줄게. 날 찾게 되고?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안돼! 들어가면 안돼! 이거는 시드로 막아주고. 휴. 죽을 뻔했네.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아군 하이퍼가 당했습니다.
아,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그렇구나. 저도 먹어야겠다. 저 내리고 있을 때 저도 비벼가지고 먹어야겠다.
교전 발생.
훔쳐 먹어야지.
발생.
나도 클 거야. 오백 원이면 장난 아니잖아요, 가격이. 오백 원이면 장난 아닌 가격인데.
죽이는 게 더 짜릿해.
저도 갑니다. 내가 먼저 가야지.
심장이 어디야?
내 거야. 올가야, 넌 걸어와. 왜? 우리 그러면 이거를 얘들아 저거 먹자. 침략자 먹자.
교전 발생.
끝으로
이렇게 멍하니 있느니
어디 한번
침략자를 먹어야지. 뒤도 되는데 침략자를 안 먹을 수가 없지.
교전 발생. 아군 침략자
오케이, 돈 먹었다. 일단은 돈을 먹어야 돼.
어디 한번 피해봐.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하이퍼 처치. 아!
교전 발생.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아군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저거 뭐지? 저거 스킬인가요? 번개 저거? 뭐지? 장난 없네. 뭔들이 저거? 아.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교전
에, 내가 먹었나? 이거 내가 먹은 것 같은데? 내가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구멍을 내줄게.
그냥 오지, 아테나.
조금 더 기다려.
뒤에서 포지션 잡자가 어쩔 수 없이 물리면 레드링 키고 스킬 퍼브.
교전 발생.
음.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그치. 제니퍼 잡았습니다. 아, 딜, 딜 오지게 넣었는데. 기다려, 기다려. 공성, 공성 왔다, 공성 왔다. 아닌가? 공성 왜 안 오지?
어디 한번 피해봐.
아이, 니가 먹어라, 그건. 그래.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처단자.
어디 한번 피해봐. 조금 더 기다려.
홍중이 어서와.
온몸에 구멍을 내줄게.
적군 하이퍼를 처치했습니다.
아, 감히 우리 팀을 잡으려고? 어?
본진의 방어력이 이 차로 약화되었습니다. 아군 더블 킬! 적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방울아? 방울이 왜? 아야, 아야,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아파, 방울아. 나는, 나는 그래도, 하, 못했구나.